내려줘 내려줘. 아, 오케이. 왜이 아. 아. 아, 오케 아. 아 아. 아. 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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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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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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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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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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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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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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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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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 あっ。<music> <music> 이상형이 그걸로 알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지마. 아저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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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I'm usually d i n g I'm not. I'm not. I'm n I'm not. I'm not. i n t I'm n o 그렇날안 보이죠? 보시면 돼요. 이거 이거 무슨 뭐야? 이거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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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 이거 뭐야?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야? 이거 뭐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야? 이거 여 v e r 너스 있어, n o s Ever Commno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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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o m m n 웨이. 여러분 노스 o s 레디. 여러분, no 노스 이스트. i t 다 같이 t wait, w a 노 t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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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스 i t wait, Everyone, boy, 준비, wait, wait, w a 세명죽 a 어 t 이 a i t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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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요가일지로 시즈마킹 포지션, 체킹 wait. 유 포지션. 웨이트. 여러분 노스이스 샬로, 저스 샬로 쓰리, 투, 원노스이스 저스 샬로 패스트 컴백 나이스. 휴민님 잊었어. 미친이고, 더프님 휴민님 잊었어. 조심해요, 조심, 조심. 컴백, 컴백, 컴백. 컴백. <laughs> 여러분 웨스트. 우리 카운트하면서 하자. 여섯 명 네. 죽였음 지금. 웨이 여러분 이스트, 샬로 저스, 트샬로 3, 2, 1, 샬로샤샬로 n 샬로 e 나이스 우 l y more. Kegat tonight, you got together. Kegat! Nice, good. Come b a

여러분 이스트에서 몰려온다 왜 어? 우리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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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위 홀드 위막 w 로 들어와봐 여러분 막 t 로 올라오세요. u s e We have to go to the hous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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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e have to go to the house. 빠져야돼 v e to go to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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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. e <목소리> 여러분, 싸울 수 있을까? 요 a Okay, over t 웨웨웨웨웨 <목소리> 여러분, 싸울 수있을 Sea. j 샬로 t a shallow three, two, one, s h a l l 컴백 the shallow, the shallow, t h nice. <목소리> 나와야 돼. l l 먹 w the shallow, the shallow, the shallow, t h 여러분, 네? 웨스트로 와서 스프레드 해 봐. 초크 한번 놀준비 하면서 웨이트. 웨스트로 와요. 저 보세요. 저잘 보세요. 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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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. 헨리 침대다. 우리 한번 더칠 거야. 웨이트, 웨이트, 웨이. 여러분, 클도 끝나면 노스이스터 다 같이 쓰리. 투. 노스이스터. 노스이스터, 노스이스터, 노스이스터. 나이스. 무효 서코두명죽였고 오케이. 네. 나이스. 컴백, 컴백, 컴백 웨이, 웨이. 웨이트. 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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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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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노스 조심하세요. 노스 케어풀 오버더월. 일단 노스의 네임티가 안 뜨긴 했어요. 아센님이 보기 좋고, 오케이 컴 노스 이어에브리언 이스 이스트 로 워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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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킹. 여러분 이스트 샤로우 쓰리, 두, 원. 노스로 갔다. 잡아줘. 나이스. 컴백, 컴백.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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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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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네. 지금 저 들어간 것 네. 같아요 위에 노스 에? 에네미티 서리 나우... 썰... 아41 여러분 이제 우리 할거 없어요 어 아, 우리, 우리, 우리 할거 없어 스토리. 우리 몸못뜯을겨 애들이 알아서 뜯을겼다 여기 시드마크 포지션 체킹 유어 포지션 여기 있으면 밤안 맞아요 우리 이스트로 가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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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고 온 거예요 잠깐 웨잇 에브로 펌스 하우스 에브로 펌스 하우 웨잇 위 홀드 위 홀드 노스 케어풀, 노스 케어풀 웨컴 사우스 전화가 미치겠 있을게, 이제 프론트 줄게요 오케 깼다 문 깼다 <laughs> 쟤네 브롤이 있어서 우리 좁은 구역에서 쟤네가 뒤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네, 맞아요 항상 뒤에 조심하고 어이. 오씨오씨씨 근데 13분 남았어. 어이. 또 볼지 아이 참. 저두 번째 관문이 헤린데 이제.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할거 없어요. 이겨 <laughs> <laughs> 가지고. 여러분 왕관 따라가시면 안 돼요. 저기서 밤 오면 맞아요. 저보다 근데? 항상 뒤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디펜텐 분들만 저랑 동일선상 많이 가봤죠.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 연합애들 사우스 이스트로 가서 몸꼬겠다거든 우리가 여기서. 헨리랑 좀 지켜주자 여기 풀포셔할 당할 수도 있으니까. 네. 잠깐 사이드 나눠서 보는것 같은데. 거기보다 여기가 더 안전하긴 하. 왜? 위 얼라이언스 어, 프랭크 파티 사우스 이스트 데이트고. 아 우리 여기, 여기 어 스린더 이스트로 간대. 이거 노스 이스트 지금 빨리 깨야 된다 그러면. 왜? 여, 여러분 우리 할거 없으니까 시드마킹 쪽에 계세요. 노스에서 밤 오면 우리 다 죽어. 여기 가 세이프 존이에요. 스린더 우리 쪽으로 쏠렸다 다시. 우리는 3문 뚫리면 그때 할거 있을 거예요. <웃음> <웃음> 맞아. 왜? 여러분 나 너무 따라오지 마. 어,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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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조심해! 프론트 웨이? 예, 네, 시드 마킹 포지션 연들 체크하세요. 제 세이프 존이 일부러 안, 안 나오고 있습니까 이거 노, 웨스트에서 이제 밤스 올 수도 있어. 이 위에 오드 오드 다리에서 여러분 시드 시드 마킹 보세요. 여러분 포지션? 초크에서 한번 볼 준비해요. 쟤네 우르도 나오면 한번볼 거야. 웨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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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제 세게 막겠는데? 웨이? 웨이? 여러분 조심해. 웨이? 웨이? 빰 패스트 리그요. 존나 심해. 그지폰올리 오, 헨리가 이문철 쳤다. 그래? 오케이. 웨이. 여러분. 웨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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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저스트 심로 저스트 샬롬. 노스이스트 샬롬. 3. 두. 원 샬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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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샬 이거 하나 잡아줘. 나이스. 상대가 망고 쪽기장풀겠어요 예. 어, 벤치 종 여러분 우리 싸우스로 가. 싸우스로 가. 싸우리로 우리 싸우스 있으로은 바로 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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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마우터. 나 방탄하지 않대. 여러분 다 보실게요. 아우, 댕지 너무 심하다. 핵이 우리 바렸다고 바로 죽는 건 아니겠지. 그래서. 나 바로 한 번씩 하게 파도. 셀피스 플이 계속 판. 아무 얘기 문제야다. 문제야. 여러분 와 봐. 문는데우영가하가넘가갔가데가디 우리 아무 데 여기 있는 사람도 없네. 여기 가면 이제 강하게 잡고 전사. 어, 씨발 뭐야. 잠깐만. 세포 나온 거 같아요. 프로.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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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완전 얘기해. 완전 얘기. 딱1분 남았어. 우리 오실 너무 좀와 있네. 여러 마우터.

야, 비거 a u 비거 y o 이거 라이크, a 트 i n i a t u r e I don't know. 인 go. Well, p r 진짜 존나 good. I'm going to go. I'm g 아 i 이 g 아 o go. I'm going to go. 좋 m going to go. I'm going to go. I'm 안 돼, i n g to go. I'm g o i n 아 to go. I'm going 네 o go. I'm g o i n 이 to go. I'm g o i 아무야, 이상, 이상. 아, 뭐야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야, 야. 나, 아, 아, 나 빡이네, 나이스. 한 명씩만 얘기게 우리 푸시한데, 여러분 노스 이스트 와버 뛰어. 이스트 와버 이스트 와버 여러분 이스트 와버 이스트 와버 이쪽 조심해요. 이스트로, 이스트로. 노스 이스케어 노스 이스케어풀. 애브 컴싸우스, 이스 컴싸우스. 백 나이. 스 야, 뭐 이스트. 여러분 이스트 다이 쓰리, 투, 이스트. Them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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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나이스 치님 근데 한 명밖에 못죽였 에이 컴백. 어 상대면 반조다 노스에서 여러분 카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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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블런 카메스테 에블런 카메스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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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올라갈 거야 막노 우리 막루 올라갈 거야 막루 올라갈 거야 여러분 막루 올라와 봐3 세컨 레이어 웨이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다 같이 3! 2! 1! 인사이드 노스 조심해 노스 사우스 있다 사우스 했어요 사우스 킬캐치 캐치 사우스 막루 쪽 기로 막루 쪽 기로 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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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럽 좀 나이럽 좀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 노스 이스 여러분, 웨 wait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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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지 t w a a i t a i t w a a d y wait, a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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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o i t w w e s t wait, 나이스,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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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wait, 우리 만약에 여기서 빠져나가야되면 웨스트로 가야돼요 이스트로 가면 존나 위험해 일단 상대방 프리밤은 죽였어요 연합에서 오 섞인다 여러분 노스이스트로 천천히 워킹 웨트 여러분 이스트 샬로 3 2 1노스 이스트, 샬로 스으 샬로 스 샬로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카운터 들어올 수 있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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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에 벽이 붙어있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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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연하 웨스트 있나네 마데님 한 번만 가줄래요? 웨스트 문 뚫고 있나? 예 마데님 벽 조심하면서 가야돼요 예 여기 없어요, 없어요. 없어? 있어요. 여기 다 모여있구나 지금 또 왜? 여러분, 아, 웨스트, 아, 웨스트 아, 저스 실로 아, 아, 레디? 웨웨스트 올라이즈 이거해 d y 한번 잡을 West, a l 아 l 빠진다 웨스트 u go, h e g o l d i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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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o w 벽 붙지마 벽 붙지마. 나 있는 데까지왔지 헬리 죽여서 아, <laughs> 우리 우리가 많이 죽었어. 우리가 많이 죽었어. 헨리가 <laughs> 죽었대요. 헨리헨리 다이? 헨리가 <laughs> <죽어서> <laughs> 죽었어. 내가 포기한다. 리죽었리에브 웨스터로 여러분 웨스터로 컵웨스터웨스터웨스터리 다이? 리 웨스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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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웨스터로 봐. 웨스터로 웨스터 웨스터로 딜레이 시켜 줄 준비 마데님 사우스 이스트. 이미 딜레이 썼어요 오케이 여러분 컴노스했어 <목소리가> 여러분 딜레이 딜레이 딜레이. 여러분 웨스트로. 웨이. <목소리가> 어, 여러분 이스트로턴 이스트로턴 이스트로턴. 나뒤에는지금 철거 계속 빠지. 오케이 오케이 컴사우스했어 컴사우스했어. 여러분 이스트 박을 준비하면서 갈게. 오버더월 붙어서 가지마 마딩. 리시브할 수 있어요? Okay, 어 오케이 지금. 여러분 이스트 오케이 홀딩네트. 여기서 얼마 있어요? 얼마 여기서 볼 때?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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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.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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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. We a 케 e not, we are not. Come back. w 어풀 r 어풀 o 어풀 o 어풀 g to be able t 한번 e t out of the way. c a r e f u 어 c a r e 로 u l Careful, c a r e f 살 l c a r e f u 아, 문막혀있네 여러분 컴백, 컴백, 컴백. 마운트업 어. 레디. 컴백. 마운트톰 We go s 아, 포드 t 나 n o t h e r Don't go to the c h e 다 k Don't go to the check. Don't go t 사 t h 인사이드 c k Don't go to t 사 t h e c h t g 로 to the check. I was able to remember. I was able to remember. I was able 지 o remember. I 아니 아이 b l 아 to remember. I was a b 빌려. to r e 얘가 2무 갔을? 쟤네는 0식, 0식 2개 챙겼나봐? 네 방금, 대로, 방금 들 왔어요 아... 그러네, 0인가봐요 음. 레이탈 빙캐어 아, 도대체 왜에다져니까 아, 아, 네, 여러분, 사우스, 초크 나가는 이 새끼 하나 잡아보자. 쓰리, 투, 원. 인사이드, 인사이드, 이거 레터이 새끼 왠지 뭐 뭐고 있을 사우스 이스. 이거 새끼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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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인사이드 지금, 그거 했어요? 노스 이스 간다, 노스 이스. 너만 들고 있잖 어, 필 페인이 만 원이요? 아, 렸어 미안하다. 왜? 왜? 이우 앞에 들어오지 마요, 저 가서 보고 올게. 아니, 좌우 좀 나눠서 자아처럼 어, 망치 있었어에 스틸 좀틀었 여러분, 싸세요 인기 제스처 복어 세아요 여러분, 인사이드 세팅. 클립도 면 투. 원. 얼마, 들고 있어요? 이에요 아, 씩. 빵이네, 섹터. 빵이다 빵이네, 오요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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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니, 아니, 세게 맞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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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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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아스 아니, 아니, 아이아이아스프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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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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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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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
어 이새끼 여러분 이새끼 QW QW 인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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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스커맨 커맨스 오케이 커맨스 이커커 여러분 이스트 레이 이스 레이 여러분 스프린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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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포션 팝포팝포 웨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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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웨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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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디 웨인 웨인 웨이 웨스트로 더와더와더와 여러분 웨스트 다 같이 3! 2! 1! e e 그쪽에 그쪽 칼어 여기서 웨이 여러분 컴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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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에 노스로 해야 돼 노스로 오케이 노스로 올라가야 go. 돼 오케이 헨리 사우스로 간다 근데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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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레드 여러분 노스의 스카퍼 웨이 웨이 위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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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노스로 살짝 와봐 우리 노스 이스트 블로 마라 마라 오케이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여러분 인사이드 해야 돼 오케이 여러분 인사이드 다 같이 3 2 1 인사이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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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나이스나이스 여러분 웨이 웨 a i t w a 여러분 컴에스트, 컴에스트, 컴에이었나보다컴 반부침, 반부침. 오케이, 컴에 여러분 컴에스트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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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노스로 와서 다시 이스트로 좀 가볼게. 야, 이 이스트 기타 보이는데? 지금 들어와요, 지금 들어와요. 오케이, wait, w a 이스트 뭘 준비? 사우스, 이스트 레디? 팝핀, 예 팝핀. 여러분 노스 이스트 볼 준비. Wait, wait. i 뭐 여러분 Inside Three, Two, One. Inside, Then i n s 컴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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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노스에서 컴노스에컴노스에 컴노스에서 컴노스에스컴노스에스 오케이 웨이 웨이 컴노스에서 우리 쭉 빠져서 리그로 퍼스트 리그로 퍼스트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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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인사이드 이 새끼 베이지 있다 이 새끼 존나 존나 있어 조심해 했어요 팔고 이렇게 컴스 컴스 컴스서 쟤키우쭉 빠져야 돼 이거 리그로 포트하자 리그로 포트하자 우리 많이 죽어서쭉 빠져서 마운트 키록 프론트 기록 프론트 기록 여러분 웨스터로 쭉 빠져요 코널님도살수 있으면 빠져줘 아 루팅 많이 했는데 어 이새끼 이, 새끼. 이 새끼 어, 죽일까? 어. 선 남는데? 앞에? 일로와봐 이스트 쓰리 어? 이새끼 잡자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일로와봐 이 개새끼가 어디서 우리 우리가 도망가니까 호불호 보이나 일로와봐 아 루팅 많이 했는데 죽었다 아 이새끼 제발, <laughs> 어, 제발 <레인> 아나 발리 따지구 만 힐한번만 힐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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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마운터 위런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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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now f 헨리 now f i g h 브컴싸우스 리그룹에서 가요 오 야야야 애브런 마운터맨 컴싸우스 어디로 아, 가요 지운데 여기 핑핑핑 아띠 비비트로 갈게요 훈훈님 살았어아 루팅 많이 했는데 아쉽다 죽어서 에브 컴싸우스스 리그로 빠스트. 왜? 이이 컴노스스. 와이. 이 여러분 리그에 패스트플리즈이나 베리 매니 파이트. 여러분 리그 해보. 헨리 좋았어? 좋았어? 아 yeah. 헨리 세이즈. 한번 한번 한